야, 이게 어떻게 내가 먼저야. 난 계단 올라가는 거고 쟤는 그냥 와서 덤빈 건데. <laughs> 의외로 타당하네. 나 얼굴만 보고 데려왔으면서. 인간성을 의심하게 만든 사실이 있었다. 아... 인간성 알아야 된다. 뭐야? 아, 고양이 찾아줬다? 아... 좋아하는 것 봐라. 도둑질 한 적 있습니까? 아, <laughs> 잠깐만. 도둑질 했었나 내가? 한 거 같은데? 촌장집에서 한 걸. 없어, 없어. 아, 증인이 있습니다. 아, 뭔데? 촌장이야? 아, 맞아! 야, 이때 마을도 있었는데 왜 내가 먹은 걸로 해? 동정할 여지가 없다. 동기가 없을 것이다. 아니야. 관심, 아, 조금만 있는데? 야! 옷 떠대고 분신술을 어차피 왕녀가 구해주지 않을까요? 그치? 하... 온 동네 할아버지 다 데리고 왔네, 이거. 뭐야? 정숙하세요. 판결이 나왔다. 독방에 감금할 걸 3일 후 사형을 집행한다?
아, 그치? 왕녀님. 그만해 말을. 나머지 장관에게 맡겨라. 쟤 왜 이렇게 쓸모없냐? 괜히 구해줬어. 버리고 왔어야 되는데. 진짜 죽어? 진짜 죽어? 수감시키러 왔다. 아, 맞아, 맞아. 3일 뒤지? 하... 마를이 구해주겠지 뭐. 여기 경비는 또 사람답게 입고 있네요. 장비 바뀌었지만. 아, 뭐야. <laughs> 세이브 포인트라 이거지? 괜히 안 날려도 될 시간을 날린 것 같은데 뭐 다 그냥 이렇게 되는 거겠지. 내 생각에는 이게 내 대화문에 따라서 부제가 많아지는 것 뿐이지 잡히는 건 잡힐 것 같아요. 제목도 비슷할 것 같고. 마를이 구해주겠죠 뭐. 설마 자는 것도. 깜짝이야. 아, 먹을 때마다 회복하네? 아, 짱 좋네? 저 가져가고 싶은데? 아, 옆에 보물상자도 있고 걱정 없네. 이거는 아마 확정인 것 같고요. 일? 일이라고요? 아, 내보내줘! 내보내줘! 어? 죽었다 너희는 이제. 아. <laughs> 시끄럽게 군다고 칼로 찌르는 놈이 어딨냐? 야, 나와. 꺼져. 나 갈 거야. 덤벼! 나 칼도 갖고 있네? 야, 이 강하다, 크로노. 검의 사이즈가 다르단 말이다. 어디서? 건방진 꼴뚜기 놈들. 내놔. 너 이제 파밍 아이템일 뿐이야. 올라가는 길 저기고요. 파밍하고 세이브해야지. 아, 세이브하고 하자. 왠지 불안하다.
너무 좋은데 여기? 열어줘. 저기 어떻게 가라고? 야, 여기 어떻게 가라고? 상자 먹을래. 아, 갈래 그냥. 방법이 있지 않을까? 너무 땡기는데 저거. 기어서 들어가면 안 되니? 너는 뭐 땅에 누우면은 병 걸려 죽냐? 아, 쓸모가 없다. 봐봐요. 넌 왜 그래? <laughs> 아, 이 감옥이 생긴 게 그 마족 때문인 거 아닐까? 재판이랑? 뭐야 이거? 뭐야, 저기야? 아, 병사네. 와, 센데? 아, 저렇게 할 때 때리는 건가 보다. 맞아. Yes! 귀찮아졌는데? 저런 애들 골라 때려야 되는 거 아니야, 이제? 하... 어머. <laughs> 자, 좀 올라가자. 아이템 보관함에 상자, 아이템이 들어왔습니다. 루카는? 루카도 잡혀와야죠. 루카 때문에 지금 이꼴 당한 건데, 솔직히 말해서. 뭐야. 드래곤볼이랑 영혼 똑같네? 아, 뭐야. 아, 뭐야! 어디서 덤비고 있어? 주제도 모르고. 저기 뭔가 밖에 나가는 데 있다. 보이죠? 왼쪽 위에 저거. 어디서 들어오는 건가 본데? 사다리 같은 거 타고? 세이브 한번 하고 가죠. 제가 이 게임을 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어떻게 튕길지도 모르고. 먹고 가. <laughs> 짱 좋아. 이 게임 진짜 쉽게 잡았나봐. 막히더라도 세이브 중간중간에 하면서 체력도 채우고 아이템 보충 풍부히 하고 가라고. <laughs> 잘 잡아놨어. 쉬운 감이 있긴 한데. 아, 이걸 또 덤비네. 주제도 모르고 또. 주제도 모르고. 지금 좀 물러나면 안 될까? 좋아요. 아, 돈과 경험치 가자.
아, <laughs> 보고 돌면은 들어가고. 아, 가서 때리면 되는 거 아니야? 죽여! 아, 이렇게 잡는 거구나. 아, 미드 포션 획득. 경험치는 안 주냐? 자, 잠깐만, 잠깐만. 오, 야, 잠깐만. 일단 여기 먹고 가자. 세이브가 없어. 죽여! 열리네, 다행히. 몸 때문에 안 열릴 줄 알고 사실 쫄았는데. 뭐냐, 너? <laughs> 뭐냐? 그래? 풀어준다는 게, <laughs> 단두대 떨어뜨린 줄 알고 놀랐잖아. 플리치입니다. 토마을에서 상점 운영하고 있다. 아, 게이득. 어디 먼저 가야 될까? 미드 포션. 아, 너무 고민된다. 세이브 하고 올까? 아, <laughs> 세이브 그만하고 싶은데? 너부터 죽이자고. 어디서! 경험치 내놔. 어차피 한 방이라서 싸우는 게 이득인 것 같은데. 여긴 어디냐? 뭐 위치가 좀 이상한데? 아니야. 다른 감옥이야. 같은 감옥인 줄 알았는데. 아, 세이브 할 데 없냐, 진짜? 쉘터 획득. 뭐 질 것 같진 않으니까 상관없긴 한데 튕길까봐. 뭐야? 저 얼마나 가둬놨길래 저렇게 된 거야? 내가 장관을 구한 게 죄야. 장관을 안 구했으면 이런 일 없었는데 걔가 이상한 거 만들어서 그렇잖아. 야, 덤벼! 난 기다릴 것이다. 머리 꺼내, 둘 다. 얘가 위층이니까 내려가는 거가 있으면은 가지 않을까요? 황금동굴로? 가도 뭐 좋은 거 줄 것 같진 않은데. <laughs> 그래도 뭐가 있긴 하겠지. 아, 이거 열려 있었구나, 원래. 뭐가 있어. <laughs> 뭐가 있는데 살짝 고민되는걸? <laughs> 잠깐만, 잠깐만. 뭐야, 왜, 아하.
아, 쉘터. 구멍? 쏙? 어허. 1,500원. 100은 줄 줄 알았으면 안 샀지. 아, 저런 걸 주면 어떡하냐. 돈을 모으는 의미가 없잖아. 뭐, 불만 있는 건 아니고요. 그렇네요, 좀. 절로 안 가지는구나. 세이브 하고 올걸. 세이브 어떡해? 맞다. 안 가지지? 그러면은 상인 구해준 그곳으로 다시 가보죠. 아, 뭐야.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상인 구해줬던 곳으로 가서 세이브도 못했어. 거기서 이제 파밍을 하고 싶은데. 간다? <laughs> 아, 위로 올라갔다 갈까? 아, 그냥 가자. 내 생각에는 거의 갔다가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여기 맵이 있는 거 보니까. 아, 뭐야, 얘 왜, 그만 잰대, 이씨. 꺼내주면, 아, 그쵸. 아, 놀랐네. 보내줘. 여기 먼저 간 게 맞네. 브론즈 앞. 야, 벌써 때린다고? 나 1,500원 얻었으니까 포션 150개분 얻은 거네? 개굿인데. 가자. 세이브 안 한다. 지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세이브를 하지 않는다. 쏙? <clears throat> 후회할 텐데. 아우. 이래봤자 10원짜리 포션 하나면 다 회복돼. 아, 소용없죠? 심지어 드랍도 해줘.
세이브만 하게 해줘요. 왔냐? 다굴 칠 때는 막 한 방에 눕히더니. 구하러 왔어? 이제? 그치. 작별이자. 아싸, 동료 생김. 경험치 좀 볼까? 얘도 올라가 있을까? 안 올라가 있을 것 같은데? 장비였나요? 안 올라가 있네. 안 올라가 있는 거 맞나? 읽어봐. 드래곤 전차 설계도. 드래곤 전차 머리에는 본체가 받은 데미지를 회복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머리에는 하늘과 불 속성의 스킬을 막는 쉴드가 장비되어 있지만 검과 권총으로 데미지 줄 수 있다. <laughs> 보스전 스포 다 당했죠? 그러니까 머리에 불 데미지 안 먹히고 머리 먼저 깨야 되고 검과 권총으로 평소대로 잡아야 된다고? <laughs> 알았어. 갑시다. 그리고 다리 부서지면서 메탈슬러그처럼? <laughs> 아니네? 약간 록맨 냄새 난다. 불온 분자를 처리해라. 우리 댕댕이 너무 지는데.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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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야, 데미 세다. 머리! 머리! 몸통은 불딜 먹힌다는 거 아니야? 아, 연기기 한번 써볼까? 아, 그만 쏴! 의외로 제법이잖아. 화염차련으로 머리 때려봐. 검 위주로 쓰는 건데 바뀌지 않을까요? 불딜만 들어가는 거 아닐 거 아니야. 반감으로 바뀐다거나 그런 거 없고요. 그만 때렸으면 좋겠어. 에너지를 모으고 있다고? 뭘 틈을 주지 마. 왜 이렇게 세, 쟤. 머리 먼저 깨면 좋을 것 같은데. 아씨, 회복 속도 좀 봐. 나보다 더 빨라, 때리는 것보다. 크리. 아직도 안 터진다고? 아, 이거 먹어야 된다. 일단 쟤부터 살려. <laughs> 그치. 아, 그만 때려!
최면음파 같은 거 로봇인데 안 통하겠지 뭐. 바람의 칼날 써봐. 뭐 한 거냐? 아, 뭐야? 아, 땅에 닿는 거라 머리까지 안 닿나 본데. 쓰잘데기 없이 섬세하네요. 너가 힐러 해라. 터짐. 자일이나 하시고요, 루카님. <laughs> 잠깐만, 잠깐만. 전혀 계산에 안 넣었어. 아, 사라니. 생각보다 아픈데 많이? 야, 졌다 이거. 댕댕이 좀 조용히 시키고 올게요. 내 집중을 방해하네요. 여기 시작하면 안 돼요. 일단 불러오고. 왜 이렇게 짖는 거야 오늘따라. <laughs> 간식 먹였다네. 큰일났네. 냅두라니. 싸우자. 대사 다시 다 들어야 돼. 의외로 제법이었어. 너무 얕봤어 내가. 이상한 스킬도 쓰고. 아, 난 불 데미지 하면은 검딜은 바뀔 줄 알았지. 그리고 그 바람의 칼날이 약간 내 생각이 다르다. 나는 머리를 이렇게 검기 같은 걸 날려서 때릴 줄 알았는데 땅에다 때려버리네 그냥. 그럼 이거밖에 없는 거 아니야 때릴 거는. 최면술 당연히 안 통할 테고. 아, 그만 회복해. 회복 <laughs> 타이밍 좀 보소. 근데 은근히 잘 통한다 우리 무기. 그래, 30 박히는데 갑자기 44가 박혀버리니까 한 번은 괜찮을 줄 알았어. 타이밍적으로 그렇게 크게 차이 나지도 않았고. 이 아이템 창에 들어갔을 때는 또 시간이 괜찮네. 빨리빨리 때립시다. 아우, 자일해야겠다 쟤.
터졌고요. 네, 저기서 죽는 게 말이 안 될 정도로 쉬웠던 것 같은데, 네. <laughs> 너무, 너무 어거지로 했나 본데, 좀 심하게. 그리고 아래는 불이 통하잖아, 또. 아래는 불로 잡자고요. 화염차륜. 아, 괜히 썼다. 아, 그래도 괜찮겠지. 야, 루카, 크로노 죽는 거 말도 안 돼, 진짜. 안 돼. 포션이 싼 이유가 있구만. 많이 쓰게 되네. 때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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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그냥 때려! 잡은 거야? 아, 바퀴가 먼저였어, 몸이 아니라? 500원. 레벨업. 체력이 왜 그렇게 경험치를 많이 주지는 않네요? 아, 됐다, 쌤. 역시, 니폰도.